지회의 우리 이태희 가요경연대회 추진위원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네, 모델 해주시고요.
예, 예.
자, 참가번호 5번 특별상 이승률 군 올라오시기 바랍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새롭게 마련된 상입니다. 특별재능상. 네. 멋진 의상을 입고 올라오셨습니다. 이승률 군. 네, 위 사람은 사단법인 한국연예예술인 총연합회 안산지회에서 실시한 2023년 안산시 전국가요 경연대회에서 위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이 상장과 트로피를 드립니다. 2023년 10월 7일 사단법인 한국연예예술인 총연합회 안산지회 지회장 안종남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저 친구는 불타는 트롯맨에서 지금 녹화를 하고 있고요. 동두천에서 청소년 트롯가요제 대상을 받아서 11월 달 태백에서 펼쳐지는 청소년 트로트 가요제 본선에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상금을 못 주고 저희들이 트로피를 기념으로 드렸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다음 상.
예, 인기상.
참가자분들 다 올라오세요.
예, 참가자 여러분들 모두 무대로 올라와 주십시오. 예.
자, 참가자분들 다 무대로 올라오세요. 여기 한쪽에 쓰십시오.
우리 인기상의 시상을 도와주실 사단법인 한국연예예술인총연합회 안산지회의 우리 박종천 운영위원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네, 올라오시고요.
따뜻한 환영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인기상 수상자에게는 상장 트로피 상금 20만 원이 수여되겠습니다.
네.
자, 발표하시죠.
네.
인기상.
예.
자, 인기상 7번 맹경호 씨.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인기상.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상장 상금 트로피를 드리겠습니다. 다음에 장려상 발표하시죠. 네. 장려상은 시상은 사단법인 한국연예예술인 총연합회 안산지회 김성규 상임부회장님께서 해드리겠습니다.
네, 김성규 상임부회장님께서 예, 시상 도와주시겠습니다.
네, 장려상 수상자를 발표하겠습니다. 장려상 수상자에게는 상장 트로피 상금 30만 원이 수여되겠습니다. 장려상 참가번호 12번 김도균 씨.
네, 장려상. 네, 축하드립니다. 장려상 성명 김도균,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자, 계속해서 동상시상을 발표하겠습니다. 동상수에게는 역시 상장 트로피 상금 50만 원이 수여되겠습니다.
네, 동상시상에는 사단법인 한국문화예술단체 총연합회 안산지회의 우리 김용건 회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네, 김용건 회장님 어디 계신가요? 무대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김용건 회장님.
자, 그러면 김영훈 회장님 안 계시면 이태 저기 위원장님 하세요. 거기서 거기 계세요. 예. 자, 발표하겠습니다. 동상 참가번호 8번 김소은.
네, 축하드립니다. 참가번호 8번 상장 동상 성명 김소은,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 은상시상을 발표하겠습니다. 은상시상은 사단법인 한국연예예술인 총연합회 석현 이사장님과 우리 추진위원장 함께 오셔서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금은 추진위원장님이 드리고요. 선거법상 상장은 우리 석현 이사장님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은상 참가번호 2번 한아름.
네, 축하드립니다. 상장 은상 참가번호 2번 한아름 축하드립니다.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사진 한번 찍으시고 앞에 보시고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네, 네. 우리 저 시의원님들 누가 계신 분이 안 계신가요? 시의원이 아무도 안 계신가요? 네. 자, 그러면 금상 우리 송방호라 의장님 상인데요. 우리 상은 누가 계신가 이렇게 저 박종철 위원장님이 오세요. 아, 이태고문님 오시던가. 예, 이태고문 나오세요. 예. 금상 참가번호 11번 임진혁.
네, 축하드립니다.
네, 상장 상금, 예, 상금.
상장. 금상 참가번호 11번 임진혁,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예. 네. 상금은 100만 원, 상장 트로피를 수여하겠습니다.
네.
네. 박조정 위원장님, 이태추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마지막 금상. 네, 마지막 금상은 예, 역시 대상 수상에는 상장 트로피 상금 150만 원과 같이 인수해주겠습니다. 자, 우리 이민근 시장님께서 시상을 해주시겠습니다. 이민근 시장님께서 상장을 주시고 상금은 또 선거법상 이태희 우리 추진위원님께서 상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발표하시죠.
제가요?
네.
네, 대상 영예의 대상입니다. 참가번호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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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네, 네. 아, 시장님, 네, 시장님 이리 오세요.
아, 하나 그랬는데.
시장님이 직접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좋다 말았네. <laughs> 예.
네, 대상입니다. 참가번호 9번 김형환 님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대상 참가번호 11번 김형환, 아니 9번입니다. 김형환님, 이 사람은 안산시가 주최하고 사단법인 한국연예예술총연합회 안산지회에서 주관한 2023년 안산시 전국가요 경연대회에서 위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 2023년 10월 7일 안산지회장 안종남 드립니다. 예. 네, 가수 인증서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네, 오늘로서 우리 가수 인증서를 받으셨으니까 바로 멋진 가수가 안산시 우리 경연대회에서 탄생을 한 것 같습니다. 예, 우리 시장님 끝까지 이렇게 대상 수상자에게 시상까지 해주시면서 오늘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트로피도 아주 멋집니다. 예. 네, 앵콜송이 있죠. 예.
저기 6분 이태고분이 주진회장 6분 지금 상 안 받으시면 앞으로 나오세요. 상 안 받으신 분.
네, 또 우리 선물이 또 마련되어 있습니다.
상 안 받으신 분 앞으로 나오세요. 상 안 받으신 분. 그걸 왜
예.
예, 상 안 받으신 하나씩 드리세요. 예.
수고 많이 하셨어요. 다들 잘하셨는데 정말 아주 그냥 간발의 차입니다. 예.
자, 앞으로 다 오세요. 이 바퀴 다 오세요. 다 시상하시면 다 앞으로 오세요. 예, 다 앞으로. 상 시상 본상 받으신 분들 앞으로 오시고 본상 안 받으시면 앞으로 오세요. 자, 오늘 대상을 수상하신
네, 우리 김형환님입니다.
네, 김영양님의 앵콜송을 들으면서 오늘 행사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함께해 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요. 내년에는 저희들이 더 잘 준비해서 더 멋진 모습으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대상 김영환 씨의 대상곡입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안녕히 돌아가십시오.
감사합니다.
어둠 속에서 혼자 울고 있을 때 나의 손을 꼭 잡아준 사람, 비바람 불어도 내 곁에 있어준 사람, 그건 바로 당신이었소. 내 삶이 때론 노래가 되고 때론 서글픈 사람이 되어 황금빛 노을 붉은 파도 위를 달리는 바람이 되고 싶소. 내 친구야 내 사랑아 나 죽어도 그대 잊지 않으리. 평생을 사랑해도 아직도 그리운 사람 그대 내 친구요. 감사합니다.
자, 앞으로
앞으로 오세요. 다 사진 찍게 앞으로 오세요.
자, 회원들 다 올라오세요. 자, 회원들 다 올라오세요. 회원들 다 올라오세요. 자, 앞으로 나오시고, 자, 우리 회원들도 다 올라오세요. 자, 회원들. 그리고 오늘 수고하신 안전요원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기 악단장님, 이리 오세요. 네, 여기 앞에 상 받으신 분들 앞으로 앉으세요. 이렇게. 자, 앞으로 이렇게 앉으세요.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앉아요. 이렇게 앉아요. 이리 와. 자, 사진 찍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수상자분들은 왼쪽으로 도로 내려가서 대기하세요. 저 텐트에 대기하세요. 아, 여기 너무, 너무, 너무 허전해요. 여기 더 오세요, 이만큼. 자, 찍겠습니다. 자, 빨리 찍겠습니다. 자, 하나, 앞에 보시고 하나, 둘, 셋. 자, 안산시 화이팅! 화이팅! 자, 한 번만 더 할게요. 사단법인 한국연예예술인 총연합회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아, 이쪽으로 내려가세요. 상 받으신 분들 이쪽으로 내려가세요. 네, 상 이쪽으로.
제가 받긴 할 것 같긴 한데 모르는 노래 했는데 잘하더라고요.